뭔데? 어? 짠. 어?
사랑해.
저도요, 사랑해요. 오셨어요?
아, 무거워. 맥주
야, <laughs> 무거울만해.
야, 나무들 뿌리 있는 거 막 그냥 갈았어 여기를. 아, 진짜 개웃기다.
우와, 여긴 불고기집인데?
아, 와중에 차 나오네.
저기 간판 있다.
이 간판은 좀 럭셔리하다.
어.
지중해.
야, 도대체 여기 어딘데? 마산의 산토리니 어딘데?
우와, 앵글 마음에 드는데?
개웃기다.
나 완전 고프로 같아.
약간 이따 나올 때 이 길 없어져 있을 것 같아.
아니, 알지?
무서워. 위험!
지도 찍고 다니는 사람 아니야?
위험!
지도 찍고 다니는 사람.
흥미진진.
응, 구글이다, 야.
여기.
도대체 카페는?
더 가요. 아, 웃겨.
김원준 솔직히 얘기해라. 우리 어디다 팔아넘기냐고.
개웃기다. 너 여기에 브로커 준비해놨어 혹시?
얼마 받았어? 돈은 받았어?
<laughs> 얼마 받았어?
점점 졸리게 될 거야.
돈 낸 거 아니야?
브로커에 받은 것 같은데.
지중해 저기 또 있다.
야, 근데 날씨 식인다.
개웃기다. 어머!
와, 뭐야?
어머! 어머!
잘 먹잖아.
야, 진짜 지중해잖아.
야, 도로 어쩔 건데 이거.
이따 올라올 수 있어?
밀어.
야, 진짜 예쁘다.
야, 이거 가도 되는 거야?
야, 예쁘다. 김양식 하는 건가?
어, 야, 잠깐만, 송이야, 너 출입 금지인데?
미역인가? 뭔데, 씨.
직진, 직진.
애완동물이야?
애완동물 출입 금지.
우와.
망망.
염전 아님? 우리 팔려고 하는 거 아닌가?
야, 아니, 여기 그거 아니야? 노예 있는 그런 데 아니야?
그러니까 노예 염전.
이제 철문 닫힌다 저기 철컹.
진짜 여기 신안이야?
야, 천천히, 천천히 오래.
천천히 천천히.
어어.
야, 근데 그래 그래 올라오는 차가 없는 게 신기하다 할라 했는데 막 딱
어.
바로
있네.
어씨, 갈 수
어,
올라오네.
있겠나?
딱 있네.
어머!
아지. 저 아재 베테랑이니까.
어, 아저씨.
어.
아저씨 감사해요.
아저씨 호로록 가는데?
저 사람이 사장님이고, 야, 씨! 딱, 딱딱 막힌다.
야, 올라 올라온 만큼 올라온 만큼 내려가는데.
어, 그것도 그렇고, 저기 보이지? 저 사람 먼저 나가면서 철문 닫았다.
<laughs> 야, 사람 들어온다, 닫아.
야, 저기 안에 보이지? 저거 안에 다 양식장이거든?
그러니까.
일하러 가는 거다.
자,
아, 나 아직, 나 오늘 단벌밖에 준비 안 했는데.
아,
단벌
단벌
어.
신사.
신사해, 단벌 신사 빨아 입어.
아하.
옷은 다 주지.
야, 루페인.
옷은 준대.
아, 어.
어.
나뭇잎 아니요?
걱정하들 말어. 옷은 줘.
나뭇잎 아니냐고.
그래, 옷은 준대.
일바지 이런 거.
야, 지렸다, 여기.
야, 근데 지중해 많은 거 밑에.
강아지.
와, 야.
나 진짜 뽕맛집 뭐 이런 데 옛날에 수련회로 와갖고.
야, 야, 여기 우리 감성 아닌 것 같아.
어.
오공, 육공칠.
꿀땅.
자몽에이드 하나.
네.
네, 해서 총 다섯 잔 하시는 거죠?
네.
네.
카드 골라주세요.
그러면 어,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.
그럴 줄 알았어.
누 거야? 네 거야?
아니, 내 거. 아, 이거 아니에요.
소녀가 나 이걸로 찍었어.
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요.
야, 거짓말 있, 아니, 물고기 있다고 나 밀지 마.
아, 진심.
우와.
엄청 많은데?
아니야.
엄청 많아.
어, 맞네? 어, 진짜네? 이거 보일지 모르겠다. 와, 가짜 같아.
진짜. 엄청 많은데?
근데 무섭다.
무섭다.
우와. 우와, 이거 진짜 예쁘다.
그러면 니네 먹고 구경하고 와. 우리 다 구경했으니까.
궁금해.
안 듣는 게 좋을걸?
그래? 드러나 보자. 얼마나 망쳤는지.
아니야, 나 부를 때 솔직히 진짜 아휴 조졌다.
내 맘대로 찍었음.
이건 솔직히.
조졌다.
나 이거 올리고 싶어.
패급이다.